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강북 2지부 지구시민 김정래입니다. 저희 강북 2지부는 월 2회 우리 마을 홀모 어르신들께 사랑의 반찬 배달과 건강지킴이 봉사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오늘이 13회차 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 지금 일부 봉사로 여러 봉사자들이 반찬을 만들고 계십니다. 오늘의 반찬은 뭐예요?
오늘의 반찬은 훈제오리 버섯볶음, 무말랭이 무침, 또 멸치가리고추 볶음, 알록달록 과일 샐러드입니다.
뭐 이렇게 분배해 주시는 거예요?
EM 비누인데요. 요게 손으로 만든 EM 활성 발효액 갖고 비누를 천연으로 만든 비누입니다. 되게 좋아하대요.
피부 건조하신 분들 굉장히
그리고 지난번에 가보니까 그 활성액을 갖다가 잘 활용을 하시더라고요. 혹시 그것도 안 주세요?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도 있고 되게 좋아하세요.
빈 반찬통하고 가방, 아이스팩은 챙겨 오셔야 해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어르신 안녕하세요. 예.
계세요. 안녕하세요. 반찬 드리러 왔어요. 안녕하세요. 네, 왜 이렇게 많이 왔어요? 반찬 드리러.
부드러워야 되거든요. 그리고 귀는 우리 어르신이 알아서.
여기 손톱 위에 이 살을 꼭꼭꼭 눌러주면 돼요.
이거는 내가 여기 오면서 상상도 못하던 일이에요. 정말 이렇게 해주시면 정말 고마워요. 내가 혼자 이렇게 해갖고 여기 왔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니까 난 너무 좋아. 눈물이 나도록 좋아.
<laughs>
이 방에 이렇게 많이 오신 분은 처음이라.
어르신들은 쉽게 많이 이렇게 복작복작한 걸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
네.
매번 저희 올 때마다 이렇게 챙겨주세요. <laughs>
많은 분들이 모이셨을 때 그렁거리는 그 눈물을 흘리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, 우리가 이렇게 같이 그분들과 함께 있다라는 그런 마음을 전달해 주는 것이 얼마나 참 소중한 일인가, 그거를 다시 느끼게 됐어요. 네. <laughs> 그분의 마음이 갑자기 또 더 이렇게 생각이 나면서 아, 이런 게 진정한 또 홍익이고 나누는 거구나 느끼게 됐고.
처음 만났을 때 그 서로의 경계심이 한 번 만나고 두 번 만나고 세 번 만나니까 나도 그분에 대한 경계심을 내려놓게 되고 그분도 내려놓게 되고, 그래서 속 깊은 얘기도 이렇게 서로 할 수 있는 하나 되는 느낌이 강하게 와닿고, 그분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고 내가 막 주고 싶은 마음, 마치 우리 어머니 같은 뭐 느낌이 들어서 참 홍익이라는 의미가 아무 전제 조건 없이 이렇게 나누는 게 아닌가. 홍익을 실천하는 우리 이웃들이 우리 지구시민운동연합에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준 거에 대해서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.
근데 학생이 요즘에 맞다가 문사철을 못 찾아가지고 많이 이렇게 헤맬 정도였는데, 반찬도 나르지만 어른들하고 말벗도 해드리고 또 청소도 해드리고 직접 몸으로 하는 그런 봉사활동을 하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알차게 마음이 우러나서 해본 적은 거의 없었다. 근데 처음 여기 와서 그런 걸 느꼈다. 앞으로도 계속 해보고 싶다. 아, 이렇게 학생들이랑 같이 봉사활동을 하는 게 참 보람 있고 앞으로도 계속 이런 부분들이 좀 더 그런 사회적 영역으로 넓혀갔으면 좋겠다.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.
19가정의 이제 반찬과 그다음에 건강지킴이로서 봉사활동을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. 다들 너무너무 애쓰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들 세상 아름다운 세상 지구시민 한국인 화이팅!